I'm gonna be happy, happy today.
이제 굴절바를 조립하고 지금 부착 단계입니다. 예. 이쪽 부분은 기존 거 그대로 사용하고, 이쪽 부분만 저희가 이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을 와이어하고 요거를 이제 바꿔드려서 지금 이 부분도 바꿔드려서 지금 조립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제 요거 캡을 열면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밸런스를 다시 맞춰 드릴 겁니다. 이쪽 부분을 이제 새로 조정을 해서 맞춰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스프링을 탈착하고, 이 작업이 좀 사실은 좀 많이 힘듭니다. 탈착하고 이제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정을 했거든요. 한번 볼게요. 올리고 올리고 수평 수직 내리고, 네, 수직 수평을 이렇게 맞춰 드렸습니다. 저희가 차단기 수리 바 파손이라든지 수리 올 때, 차단기 바 교체를 올 때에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기본적인 수리도 해드리고, 이제 별도의 비용 없이도 저희가 간단한 인건비로서 해결될 수 있는 거는 별도 비용 없이도 저희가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예, 다 설치하고 조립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양천구의 조은팰리스 이제 설치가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굴절바인데 수평도 반듯하게 나오고 수직도 반듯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굴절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전체를 다 바꿔버리면 이제 아무래도 비용 때문에 부담이 크죠. 그렇게 될 때 저희가 이제 저거는 기존, 기존 이제 차단기 굴절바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새로 이제 작업을 해드리고 이것도 바꿔드리고 와이어하고 요 부분도 전부 다 수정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설치가 끝났습니다. 끝났고 이제 주차 차단기는 이제 여기 와서 저희가 수평 수직 부분도 맞지 않는 부분도 밸런스를 맞춰 드리고 별도 비용 없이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차단기 바만 단순하게 만약에 의뢰를 하셔도 와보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수리할 수 있는 거는 또 이렇게 손을 봐드리고 가니까 나중에 차후에 발생되는 불미스러운 일들도 다 차후에 사후에 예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주차 차단기는 항상 고민하지 말고 저희 짝대기닷컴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